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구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열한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기 전날 밤 주님께서는 밤이 맞도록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나오는 감람원이라 하는 산 서편에 위치한 숲이 우거진 곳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셨죠. 주님은 임박한 죽음을 내다보시며 심히 고민하고 슬퍼하셨습니다. 십자가는 피하고 싶은 잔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피땀을 흘리실 정도로 기도하신 후 확신을 갖게 되셨고 일어나시어 이후 추호의 흔들림도 없이 십자가의 죽음을 향해 발을 내디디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감수하실 수 있었던 힘과 용기와 지혜의 원천, 그것은 겟세마네의 기도였던 겁니다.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죠. 주님이 하신 일을 우리도 하도록 우리를 제자로 불러주셨죠. 그렇기에 우리 또한 그 모든 일에 앞서 기도로 준비해야 하고 분별해야 합니다. 확신이 없을 때 기도해야 합니다. 용기가 나지 않을 때 기도해야 합니다. 분별이 필요할 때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한 확신 가운데 주신 말씀에 대해서는 기꺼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마음으로 실천해야 하는 거죠. 제자들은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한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지는 못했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아, 기도해야겠구나. 지금은 모여서 함께 뜨겁게 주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릴 때이구나. 그래서 그들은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십오 절을 보니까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했다고 나오는데 이들 중에는 제자들, 또 여자들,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도 있었습니다. 아마 어, 다락방이 크면 얼마나 컸겠습니까? 발 디딜 틈도 없이 모여서 장시간 동안 함께 기도했을 겁니다. 특이한 점은 제자들의 명단이 나오죠. 근데 그들의 숫자가 처음에 열둘이 아니라 열하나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한 사람이 죽었기 때문이죠. 바로 가롯 유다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가롯 유다가 어떻게 그의, 어, 자리가 빈자리가 되었는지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오고요. 그 이후에는 제비 뽑기를 통해 이 빠진 한 명을 새롭게 세우는 내용이 나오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저는 기독교의 역사는 사람을 세우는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이죠. 사람을 부르시고 세우시고 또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죠.
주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사람을 부르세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훈련시켜서 결국에는 파송하시는데 가룟 유다도 주님께서 그렇게 처음에 부르신 사람 중 하나였죠. 그에게 중요한 직무를 맡기십니다. 돈 보따리를 맡기신 거예요. 참 중요한 일이잖아요. 신뢰하지 않으면 맡길 수 없는 직책입니다. 교회에서도 보면 회계의 직분을 맡으신 분들은 그 교회의 리더십을 가진 분들이 신뢰할 수 있는 확실한 분들에게 맡기는 직분이니까요. 아무튼 가룟 유다가 신임을 받고 있었다는 걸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렇게 신임을 받은 가룟 유다가 유혹에 넘어가면서 자신을 소중하게 여겨주신 주님을 배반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건 아무리 막중한 임무를 맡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아무리 대단한 신임을 받은 사람일지라도, 또 아무리 숫자 노름이 뛰어난 사람이라도 유혹 앞에서는 장사가 없다는 겁니다. 그저 하루하루 기도하며 분별하지 않으면 막다른 구덩이에 빠져 헤매는 건 시간 문제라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신임을 받고 직분을 받고 위대한 섬김을 하는 것보다 중요한 건 그것을 버텨낼 수 있는 경건의 기반이라고 해야겠습니다. 저는 가장 위험한 사람이 이런 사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중요한 직분을 맡겨주셨는데, 중요한 자리에 세워주시고 과분한 기회를 주셨는데 자기가 돋보일 수 있는 자리에만 나타나고 스스로 잘해서 뭔가 된 줄로 알고 조용히 기도하는 자리에는 나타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은요, 반드시 넘어지게 돼 있습니다. 다소 어감이 강하지만 저는 이렇게 배웠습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기도 안 했으면 그날은 입을 다물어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님이 부르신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사탄의 공격에 넘어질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가룟 유다가 그걸 여실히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는 이제 더 이상 주님을 따르는 자리에 있지 않습니다. 빈자리가 생긴 거죠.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이 제자들은 고민하다가 제비 뽑기를 하기로 합니다. 두 사람이 추천을 받는데 요셉이라는 사람과 맛디아라는 사람입니다. 두 사람 모두 신실한 그리스도인이었고 경건한 자들이었고 무엇보다 항상 기도하는 자리, 예수님을 따르고 섬기고 그분께 배우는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제비를 통해 그들 중 한 사람만 사도란 칭호를 얻을 수 있게 된 상황이에요. 뽑힌 사람은 하나님께 선택됐다는 자부심과 명예를 얻게 됩니다. 갑자기 다른 열한 분의 사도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뽑히지 않은 사람은 어떨까요? 자기가 원한 것도 아닌데 괜히 추천받았다가 떨어지는 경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모인 백이십 명의 사람들은 이 문제를 뜨거운 기도의 자리에서 해결하고자 마음을 모읍니다. 제비를 뽑음으로써 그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기로 하죠. 이십사 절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주님이 선택하옵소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비의 결과로 맛디아가 선택됩니다. 가룟 유다가 남긴 빈자리를 맛디아가 채우게 된 겁니다. 좀 전에 제가 기독교의 역사는 사람을 세우는 역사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번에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왜 맛디아입니까? 기준이 뭡니까? 하는 질문을 해봤습니다. 주님, 사람을 세우시는 기준이 있으십니까? 광활한 이 세상에서 빈 자리를 채워나가시는 하나님의 경륜에는 어떠한 기준이 있으신 겁니까? 그렇게 기도하며 묵상하는데 주님께서 딱 이 말씀을 떠오르게 해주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더 미련한 사람을 선택한다. 나는 더 약한 사람을 선택한다. 나는 더 천한 사람을 선택한다. 나는 더 멸시받는 사람을 선택한다. 그리고 나는 더 없는 자들을 선택한다. 저는 늘 맛디아가 요셉보다 더 나은 사람이라 주님께서 선택하셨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어쩌면 그게 아닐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둘 다 정말 훌륭한 사람인데 어쩌면 요셉은 사도라는 직함 없이도 신실하게 경건하게 살아갈 수 있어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부족한 맛디아를 선택해 주셨을지도 모르겠구나. 어쩌면 맛디아가 더 약한 심성을 가졌기 때문에 주님이 그를 뽑아주시고 더욱 세워주시는 거 아닐까. 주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왜 부르시고 세워주셨을까 묵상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추수할 일꾼이 참으로 부족한 이 세상에서 우리를 불러주신 이유는 어쩌면 우리가 대단하거나 뛰어나서가 아니라 한없이 부족하고 미련하고 약해서가 아닐까. 오늘도 우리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빈 자리를 채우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미련하고 약하고 천하고 멸시받고 없는 자들을 택하여 빈틈없이 세워주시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초대교회의 모체라고 할 수 있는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고 사람을 세웠던 역사를 기억하며 오늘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에 모여 기도하며 사람을 세우고 서로 격려하며 나아갈 때 성령의 충만한 역사와 성령의 은사와 능력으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워주시길 기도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연동교회가 스스로를 자랑하는 교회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업적과 전통을 내세우다가 진리와 겸허를 잃는 우를 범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미련하고 약한 교회가 되어 오직 하나님의 택하심과 은혜만을 자랑하고 여전히 세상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우리 앞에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세우신 위임 목사님과 동역하는 부교역자들 위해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을 흘리기까지 기도하신 주님의 영성을 부어주시고 우리 교회 가운데 기도와 부흥의 역사를 허락해 주옵소서. 더불어 교회 재직분들과 직원분들 또한 동일한 영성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기도가 끊이지 않게 하시며 늘 성령 충만함을 주시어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더 나아가 주님, 늘 우리 마음 한편에 아픔으로 자리 잡고 있는 북녘 땅에 대한 연민과 동경의 마음을 이제는 복음 통일, 화합, 치유라는 단어들로 채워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거룩한 기도와 상상력이 현실이 되어 둘로 나뉜 이 민족이 하나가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더불어 주님, 오늘도 각자의 다락방에서 선교와 복음 전파를 위해 무릎으로 기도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에게 일용할 양식과 신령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많은 제자들이 이분들의 사역을 통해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역사를 우리가 함께 듣고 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큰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큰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큰 나라 꿈꾸게 하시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큰 나라 꿈꾸게 하시네.
우, 우.